안 믿어. 아무도 날 안 믿어.
눈대중도 눈대중도 없는 놈이래.
<laughs>
저거 뭐였어?
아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JTBC 토일드라마 나의 해방일지에서 염창희 역을 맡은 이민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염미정 역을 맡은 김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구씨 역을 맡은 손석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염기정 역의 이엘입니다.
네, 저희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저희가 다 같이 모여가지고 삼, 사 회 하이라이트 영상을 볼 건데요. 젭포일러라는 콘텐츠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같이 보는 거는 저희도 처음이어갖고 아, 빨리 보고 싶네요. 자, 스타트!
<laughs> 이게 <laughs> 이게 젭포일러라는 콘텐츠 이름처럼 스포일러를 마구마구 하셔도 괜찮다고 하니까요.
아, 아직 아니구나? 오케이. <laughs> 어.
삼, 사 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젭포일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자기 나오면 달려서 막 가리고 이런 거 아니야?
자, 빨리 빨리 숨을 숨을 수 있는 곳 하나씩 찾자, 빨리
보지 마! 이러고.
어.
이렇게.
어떡해. 저거부터 시작해, 오빠. 어떡해.
그거는 일 부잖아. 이 부잖아. 지금 우리 삼, 사 부 엄마야.
아, 몰라, 몰라.
응.
<laughs>
왜 매일 술 마셔요?
아니면 뭐해?
할 일 줘요? 날 추앙해요. 난 한 번도 채워진 적이 없어. 개새끼, 개새끼. 내가 만났던 놈들은 다 개새끼. 그러니까 날 추앙해요. 가득 채워지게.
구씨 집에 와서 나를 추앙을 하래.
근데 매일 술 마셔야 하잖아.
응.
근데 구형 실제로는 술 거의 안 먹잖아.
맞아, 맞아.
응, 그치, 그치.
근데 참 알중 같아, 그치?
조금 있으면 겨울이에요.
이게 나 이거 첫날 첫 촬영이야.
아, 그래?
겨울이 오면 살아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앉아서 보고 있을 것도 없어요. 그래서 쓰레기 같은 기분 견디는 거 지옥 같을 거예요. 난 한 번은 채워지고 싶어. 그러니까 날 추앙해요.
추앙이라는 말 할 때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 응.
아, 쉽지 않았습니다.
그치.
저걸 어떻게 해야 하나 좀 고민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감독님이랑 같이 잘 했는데.
응. 미정이 매력인 것 같아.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게.
맞아요.
응.
저런 단어를 꺼낼 수 있는 인물이라는 게.
응.
어차피 할 일도 없잖아요.
내가 뭐 하고 싶은 인간으로 보여. 나에 대해서 아는 거 있냐고.
어, 없네. 이런 표정이잖아.
응.
아는 게 하나도 없네.
내가 왜 이런 시골 구석에 처박혀서 이름도 말 안 하고 조용히 살고 있겠냐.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고. 사람하고는 아무것도.
아, 이게 이렇게 슬픈 거였어?
나 몰랐어.
그치?
이게 음악, 음악이 무슨
너무 슬픈데 형 눈이?
음.
정수가
아이고야.
어, 어.
기정 씨 핸드폰에 받는 여자라고 저장해놨던데.
너무 다른 너무 다른 장면이 나와버렸어. 어떻게?
왜?
갑자기 울컥하네요.
얘기하려니까.
아무도 예상 못할 거야.
주접에 시동을 걸죠 지금.
남녀 사이의 최고의 경지랄까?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참수당하는 남편의 머리를 달려가서 치마폭에 받아낸 여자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땅에 떨어지게 두지 않겠다. 달려가 치마폭에 받아내겠다. 응. 아, 이게 그렇지 않나요? 이게
보게 된다. 보게 돼. 듣게 돼.
설득력 있어.
응. 나는 저 말 너무 동의하잖아.
너 저 대사 이해한다며.
음. 그치?
음.
다 동의는 할걸?
희한하게 저는 마리아한테 마음이 가더라고요.
눈에 은은한 광기.
너무 무서워. 무섭다.
받아서 눕혔어.
이 손이
말 좀 가려서 하라고. 처음 보는 남자 앞에서 그딴 얘기를 하고 싶냐?
물어보니까.
아, 왜? 오늘 아침 똥은 어떻게 싸셨습니까? 물어보면 그것도 다 말해줘라 왜?
다 말해줘 난.
누나랑 나랑은 진짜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 게 엄청 많아.
말- 어.
음, 음.
일. 도망간다. 이. 기절한다. 삼. 받는다. 어떤 여자야?
어떤 여자냐고요.
당연히 받는.
그 뭐, 나?
어, 도망가는 여자, 받는 여자.
참수를 당해. 근데 그 거기서 기절을 하느냐, 도망을 가느냐, 떨어지는 목을 치마폭에 받느냐, 지금 이 질문인데.
아, 받아야지.
아,
그렇지.
어, 어,
어, 받는 쪽.
나도 받아 그 상황이 오면.
받는 여자야. 이렇게 야실랑거리면서 여자짓 하는 거. 어,
난 저 어깨 못 봤는데 먹느라고.
야, 네 연기 되게 잘했다.
저 뭐야? 깜짝이야.
어? 누구죠?
예린이네요.
어, 목소리가 아련하시네요, 예린이.
그러니까.
너 왜 네가 차놓고 차인 척해?
아, 이 장면 슬펐어.
어, 슬펐어요 진짜.
응.
이예린, 네가 찬 거잖아. 같이 보기로 한 영화 혼자 보고 같이 가기로 한 식당 혼자 가고 그런 경우를 당하고 안 헤어질 여자 있어?
별거 아닌데 저런 얘기 선풍기 앞에서 앉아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
짓을 하고 차요. 딴 여자 있냐? 어? 마음에 드는 여자 생겨서 은근슬쩍 정리하려고 한 거 아니야?
찌른다. 가만 냅두지, 그냥 좀.
네, 그럴 놈으로 보여?
근데 왜 그랬어?
안 믿어. 나 안 믿는 거야.
걔가 먼저 시작했어. 내가 봤어, 걔 눈빛. 아, 이놈 별거 없구나 하는 그 재수없는 오만정 떨어지는 눈빛. 내가 영화를 혼자 봐서 헤어진 걸로 만들고 걔가 새벽에 딴 놈이랑 톡해서 헤어진 걸로 만들어야 돼. 절대로 내가 별 볼 일 없는 인간이고 그게 들통나서 헤어진 게 아니라.
누가 몰입됐어.
혹시 내가 추앙해줄까요?
그쪽도 채워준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아, 미정이 멋있다니까.
음.
필요한 말이에요.
껄렁껄렁하게.
우리 맨날 초- 초반에는 저런 거만 찍었잖아.
스쳐 지나가는 거.
인사는 하고 지내요. 구씨 앞에서만 가면 세죠, 미정이는.
야, 이렇게 보니까 미정이가 많이 다가갔네.
음, 그죠.
음, 계속 다가갔네.
마을버스 와.
음.
뛰어.
근데 구씨도 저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그렇게 무응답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지. 돌아보자.
어, 멋있는 척했어.
뛰라고.
근데 정말에 난 되게 따뜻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어, 멋있는 척.
사실은 저기 마을버스 안 보이잖아.
안 보였죠?
저기 찍을 때.
<laughs> 보이는 척. <laughs> 안 보이지만 따라가고 있다.
아우, 예뻐라. 기분 좋아졌대요. 기분 좋아졌대요.
<laughs> 따뜻했대요.
고구마 줄기 좋아하는 것 같다고 드시래요.
우리 누나가 좋아하는데 고구마 줄기.
음.
고구마 줄기가 나중에 엄청난 역할을 하잖아. 스포일러.
육 부까지만 스포일러 가는 건가요?
왜 이랬다 저랬다 해요? 괜찮았다가 차가웠다가.
똑같던데.
그 전에도 구씨 집에 왔었나?
응. 뭐 이제 반찬 같은 거 갖다 주거나 냄비 가지러 왔었어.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아.
넌 구씨 집 가본 적 있? 아, 넌 가봤지.
응, 갔지,
너 한 번도 안 와봤잖아.
치워주러. 나는 지금 구씨 집 내부를 처음 봐.
어.
아.
세트에서 놀러도 안 가봤구나.
예.
어.
음.
자기가 받아야 될 돈인데 자기가 잘못한 것처럼 주눅들하면 받아줘?
저기 저기 나 팔에 멍들었잖아. 왜 멍들었었지? 뭐 찍다가 아, 아 그거 점프하는 거.
아, 와이어에?
와이어 해가지고 저기 먹는 거 아니야? 아, 와이어 했다고 해주지 마세요. 내가 뛴 걸로.
못하는 사람은 못해요. 돈 못 받는 거보다 자기 자신까지 밑바닥으로 내던져가면서 험한 꼴 보는 게 더 힘들어요.
미안하다. 술권 주제.
아이고, 저 멍 계속 보이네.
어.
근데 멍이 있는 것도 구씨 같아. 어, 나오나 본데?
어, 모자가 진짜 안 날라갔잖아, 그지?
어, 영화 같아 여기는.
오, 잘 됐다.
어, 진짜 같이 날아갔다.
어.
모자가 진짜 예쁘게 날아갔네.
대박.
우와.
어.
저 모자 연기 잘한다.
에이, 저쪽 다리로 갔다 와야지 뭐.
아이고, 저쪽이 빠르지.
진짜 남일이다.
빠르죠.
그 와중에 너 보는 아버지 눈빛 봤어?
눈대중도 없는 놈 저쪽이 빠르지.
안 믿어. 아무도
눈대중도, 눈대중도 없는 놈이래.
이 새끼 그럼.
어, 뒤꿈치 넣어.
오.
오.
저거 내 개인 신발입니다.
제가 갔다 올게요.
우와.
형이 간다 그러니까 가는 거 봐. 나보고 갔다 오라고 그러더니.
근데 이 동네는 어떻게 오게 됐어요?
내리라고!
아, 멋져 멋져.
그대로 쭉 가시면 뭔 일 당했다. 어떻게 알고 피했냐?
뭐야? 멋있다,
다른
음, 완전 다른
석구야.
사람이네.
사람 같네.
그러니까 날 추앙해요. 그래서 봄이 되면 당신도 나도 다른 사람이 돼 있을 거예요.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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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그치. 거의 해지기 직전까지 막 우리 찍었잖아.
음, 맞아요. 그런 일이 많이 드물었는데.
음.
우와.
이거 진짜 빨라 보여.
야, 이거 저기 말도 없이 탔어. 말 말하고 싶어.
오, 없는 것 같아.
와, 와이어 잘 탔네.
<laughs>
저거 뭐였어?
아, 이거 뭐야? <laughs> 무슨 감정이었어?
아.
아니, 나 놀랬지. 놀랬는데 이게 흥 이렇게 다가올 줄
아, 미치겠다. 보통 감정이 아닌데.
많이 놀랬죠. 많이
어.
야, 참.
놀랬는데 <laughs> 많이 놀랬다요. 줌이 이렇게 다가올 줄은
아, 진짜
주미.
몰랐네.
웃기네.
어, 야.
와. 와.
넌 뭐든 할 수 있다.
어, 저 뿌듯한 표정.
뭐든 된다.
와우.
어,
난 와이어를
예.
음, 잘했어.
타지 않았다, 표정.
성공했어.
근데 멋있잖아.
아,
오?
멋있잖아요.
야, 뒤에 뒤에 나비 나비 저거
어, 나비.
음.
뭐야?
저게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 아닌 거잖아요, 사실은.
음.
음.
거리가 엄청나니까.
오!
오. 역시 드라마는 뒤가 재밌다.
음. <laughs> 바지가 뛰냐?
아, 나 나오는 부분 되게 힘들다.
정수리에 땀이 너무 많이 나요.
<laughs> 방금 그 주미 때문에?
뜨거워.
아까?
뜨거워.
아, 보고 싶다, 방송. 자기가 찍은 거 말고는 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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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미지의 세계인 거예요.
음.
맞아요.
이렇게 보니까 재밌어.
음.
음,
우리 그 방금 구씨 엔딩, 사회 엔딩이 아무래도 좀 공을 많이 들였던
음, 음,
음.
음, 음, 음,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좀 시간도 그렇고 구씨의 그 과거도 드러나고 잠-
맞아.
음.
잠깐이지만
과거가 나오는지 몰랐어. 그게 어, 어, 회상처럼
회상처럼 이렇게
음.
나왔네.
이 사람이 범상치 않은 사람이다. 뭔가 여기서 이렇게 어, 아무것도 아닌 사람처럼 있지만 사실은 무언가가 감춰진 사람이다.
음.
이게 드러나는 장면이어가지고 엔딩을 되게 공들여서 찍어주셨던 것 같아요.
저 촬영하기 전날에 아침부터 모여서 했잖아. 근데 내가 감독님한테 막 그 얘기 해놨었어. 어렸을 때 점프 그 육상 선수 했었어서 할 수 있다. 새벽까지 막 연습을 했었어, 저거를.
아, 진짜요?
어떻게 저거 막 해야 되니까. 근데 가서 보니까 이게 너무 멀어.
너무 너무
너무
음.
너무
멀어.
너무 많지.
너무 멀고 그때 잠을 안 자고 가서 잘 보면 막 실핏줄도 막 터지고 그래. 내가 그렇게 고생했다고.
음.
네.
예, 예. 앞으로 더욱 공감되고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계속되니까요. 매주 토요일, 일요일 밤 열 시 삼십 분 저희 나의 해방일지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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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급한 거야.
해보, 젭포일러라는 콘텐츠를 해보려고요.
갑자기 스톱!
이러, 이러고 있는 거잖아 내가. 이렇게 얘기 막 해.
오디오를 안 비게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오빠?
몰라.
아, 오빠가 계속 나와서 말하시는 거예요?
응, 응. 약간의 책임감?
이 전에 파 뽑는 씬 찍고 이거 찍는다고 근처에 파 놔뒀거든.
응. <laughs> 아 진짜?
도둑 맞았잖아. 너 두고 왔어.
어?
누가 가- 누가 가져갔어?
파 도둑 맞았어요? 잘 챙겼어야지.
그래서 그때 파 다섯 망인가 제가 챙겨놨는데
아, 집에 가려고 챙겼다고?
<laughs>
어, 집에 가져가고 이제 하려고 좀 나눠주고 하려고.
집에 가져가려고?
어차피 파 우리가 파밭을 사가지고 촬영을 했잖아.
어,
그 파를 어떻게 처리를 못한다 그래갖고 우리가 뽑고 막 미정이 다듬고 그래갖고 우리
음, 음, 음.
음.
막 망에 챙겼단 말이야.
다듬고.
아 진짜?
음, 그 다섯 망을 챙겨놨는데 두 망이 없어진 거야.
어.
세 망만 그래서 가져가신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냐.
다섯 망이었으면 오빠 죽었다.
아, 그렇지.
다 울면서 내렸다면서요? 차에서 파 냄새 때문에.
아 진짜?
나 파가 그렇게 매운지 몰랐어.
<laughs>
양파는 매운 거 알고 있었는데 파도 맵구나.
파도 맵지.
<laughs> 눈물이 엄청 났다고.
어, 장난 아니었어.